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정동원 군이 태백 출격했네요. 자크가 있는 자켓과 검은 바지를 입고 행사에 출격했네요. 요즘 날씨가 최강 한파라서 엄청나게 춥잖아요. 그런데 복장이 추워 보이네요. 따스한 복장으로 코디해주심 고맙겠습니다. 태백눈꽃축제는 우리나라에서 춥기로 유명한 곳이라서 걱정이 되었어요. 요즘 독감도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데 우리 동원군 혹여라도 아플까 걱정됩니다. 태백눈꽃축제 무사히 잘 해내어서 안심은 되지만요. 우리 동원군 아프지 마세요. 관계자분들이 잘 케어해주고 계시니까 팬분들은 노심초사 걱정 내려놓으시고 응원해주시면 되세요. 깔끔한 패션과 외모로 팬들에게 소식 공유해준 동원군 최고예요. 안경 쓴 모습도 멋집니다. 훤칠한 기럭지가 돋보이네요. 점점 멋지게 성장하는 동원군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